망고하우스 제초 작업이 끝난 다음 날. 벼가 노랗게 익어가는 것처럼 가을이 될수록 황금빛으로 변하는 농장을 다시 찾았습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뭔가 더 바빠 보이는 모습인데요.
사장님, 일단 바쁘니까 한 바구니 얼른 넣을게요.
알알이 여문 황금향이 수북히 쌓여갑니다.
추가요.
조심히 넣어주세요.
네.
살살 넣어주세요.
이렇게 수확한 황금향을 들고 어디론가 향하는데 도착한 곳은 직거래 장터가 열리는 한 공원.
시식하러 오세요. 논산에서 직접 재배한 황금향입니다. 시식 한번 하고 가세요. 저희가 첫 수확을 해서 오늘 논산분들에게 황금향이 논산에도 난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맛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논산에서도 나와요? 네, 논산에서도 키우고 있어요.
아, 귤보다 더 새콤달콤해서 맛있어요.
제주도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네. 네? 제주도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로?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직거래 장터를 통한 첫 판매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.
너무 좋아요.
뿌듯하겠어요.
손님들의 반응도 즉각 즉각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부심도 들고 이제 뿌듯하고 행복, 맛있어 하시는 모습 보면은 너무 기분이 좋아요.
황금빛으로 물들어가는 농장에서 펼쳐질 윤지 씨 가족의 새콤달콤한 인생을 응원합니다.